지금부터 3학년 4반 독서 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네, 자, 그럼 공유를 하겠습니다. 서호예요. 서호부터 하겠습니다. 자, 서호 준비됐나요?
네.
네, 책부터 소개해 주세요. 우리 반 독서잔치. 자, 책 제목하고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방법, 그 얘기를 같이 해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제가 소개할 책 제목은 멸종위기 동물들입니다. 이 책을 소개하는 이유. 처음엔 제가 동물에 대해 관심이 많아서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에는 제가 모르는 멸종위기 동물과 이 책을 읽고 알게 된 점이 많기 때문입니다. 먼저 소개할 동물은 북극곰입니다. 북극곰이 사는 영하 40도가 넘는 북극의 해빙이 녹아서 북극곰이 살 곳이 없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해빙이 녹을까요? 바로 지구온난화 때문입니다. 지구온난화가 발생되는 이유는 자동차나 공장에서 나오는 온실가스가 대기 중에 머무르는 것이 원인인데, 또 에어컨에서 나오는 프레온가스가 오존층을 파괴해서 오존층에 구멍이 생겨서 그 구멍으로 직사광선이 들어와서 해빙이 녹는데요. 그러니까 에어컨을 적게 쓰도록 저도 노력해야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소개할 동물은, 잠깐만요.
두 번째
마이크, 예, 다 껐죠? 예, 두 번째.
소개할 동물은 고래상어입니다. 고래상어는 말 그대로 고래와 상어가 합쳐진 이름이지만 상어처럼 아가미도 있고 단단한 비늘을 가지고 있는데 20톤에서 40톤이 나가고 고래처럼 오징어나 플랑크톤을 먹어서 어쩔 수 없이 이름을 고래상어라고 붙였대요. 고래상어는 사람을 잡아먹지 않는 순진한 동물이에요. 또 고래상어는 물을 입으로 빨아들여서 물속에 녹아있는 산소를 이용해 숨을 쉬어요. 고래처럼 폐로 숨을 쉬지 않는데요. 그리고 고래상어가 멸종위기인 이유는 수족관의 전시의 목적으로 고래상어를 새끼 때부터 잡아서 가는 그런 과정에 많은 약한 새끼 고래상어들이 수족관까지 가지도 못하고 운반 도중에 죽기도 한대요. 상어는 원래 물고기인데 부레가 없어서 계속 수영을 하지 않으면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해서 익사해 죽고 만대요. 그래서 수족관에 고래상어를 가두려는 사람들이 그런 짓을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네, 오, 그 다음 세 번째 동물 이제 하겠습니다. 밑으로 갈게요.
자, 세 번째 동물.
세 번째 소개할 동물은 치타입니다. 치타는 최고 시속 120km, 육상동물 중 가장 빠른 달리기 선수라고 할 정도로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동물이에요. 하지만 치타는 지구상에 7,000마리밖에 안 남은 1급 멸종위기 동물이에요. 몸 길이만큼 긴 꼬리가 달릴 때 균형추 역할을 해서 갑자기 방향을 바꿀 땐 몸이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게 균형을 잡아주는 화살깃 같은 역할을 한대요. 치타가 멸종위기인 이유는 치타가 주로 잡아먹는 영양의 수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래요. 영양은 세계에서 가장 큰 탄자니아의 국립공원에서 사는데 영양을 일정 구역에만 가두어 놓아서 질병에 잘 걸리고 가까운 가족끼리 짝짓기를 해서 영양수가 자꾸 줄어든대요. 영양이 죽지 않도록 국립공원 사육사들이 잘 관리해주면 좋겠어요.
네, 와, 박수 쳐주세요. 잘했죠? 오늘 지금 우리 서우가 독서잔치에 했는데 여러분 좋았던 거 하나씩 한번 얘기 좀 해줘 볼래요? 우리 서우 칭찬 좀 해줘 볼까, 우리 오늘? 서우가 발표한 어떻게 보면 설명문이네요. 그리고 동물 세 가지 동물을 소개하면서 어떤 정보를 우리에게 알려줬거든요. 선생님은 치타라, 마지막 치타였나요? 치타의 꼬리가 너무 신기하네요. 꼬리. 오, 치타 꼬리 긴 거 알죠, 여러분? 토끼처럼 짧아도 되는데 왜 이렇게 길까 봤더니 균형추 역할을 한대. 그래서 갑자기 방향을 바꿀 때는 균형을 잡아주는 그런 화살긴 역할을 한다는 걸 선생님 서우 덕분에 알았네요. 야, 여러분도 혹시 선생님처럼 새롭게 알게 됐다거나 아니면 서우가 한 이 부분이 참 좋았다라거나 좀 서우 칭찬해주고 싶은 사람은 지금 아낌없이 칭찬 좀 해주세요.
아,
저요.
네. 자, 윤서.
고래상어가 20.
잠깐만요. 윤서. 저요 했죠? 윤서가 얘기하세요.
타조의 꼬리가, 타조는 한 번에 그렇게 120km나 빨리 달릴 수 있는 걸 몰랐고, 치타가 지구상 7,000마리밖에 안 남았던 거를 몰랐는데 그걸 알게 돼서 좋았고, 고래상어랑 치타가 멸종 위기라는 걸 알아서 좋았어요.
아, 그렇네요. 자, 그 다음 또 손 들어주면 가장 빨라요. 네. 아까 주호도 얘기하고 싶은 것 같았는데. 하연이가 먼저 손 들었네. 하연이가 얘기해 주세요.
네. 저는요, 이렇게, 저는요, 고래상어라는 그런 동물이 있는지도 몰랐고, 옛날에 어디 많이 들어봤긴 했는데, 이름이 진짜로 보지는 못했는데, 그래가지고 맨날 진짜로 고래처럼 생긴 줄 알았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자세하고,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줘서 너무 좋았어요.
좋네. 이런 식으로 친구들에게 내가 읽은 책을 소개하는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또 얘기하고 싶은 사람 있나요? 예, 주호 얘기하세요.
그, 그 고래상어가 20톤에서 40톤까지 나가는지 몰랐는데 알게 되어서 좋았어요.
진짜 엄청 크다. 20톤이면 상상하기 너무 힘든데. 그치? 굉장히 크다. 좋아요.
네.
하람이?
저는 치타가 제일 동물 중에 제일 많을 줄 알았는데 멸종위기 1위나 올라가니 정말 놀랐어요.
응. 아, 그랬구나. 아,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서울을 칭찬을 많이 해주고 싶지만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른 친구한테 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우야, 독서잔치에서 친구들에게 피노키오 책 읽은 거 얘기해주고 싶어요?
네.
아, 그림 그렸네요. 이제 봤더니 현우도 그림을 잘 그리는구나. 코 좀 보세요, 이거. 코 엄청. 근데 선생님 보니까 신기한 게 여기 노란색을 칠하니까 왠지 코가 이렇게 긴 채로 있는 게 아니라 점점 커지고 있는 느낌이네. 살아있는 것 같아, 그림이. 여러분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네.
응, 왠지 여기 노란색이나 이런 방향이 없으면 그냥 코가 여기에서 이만큼이구나 하는데 이렇게 효과를 주니까 왠지 지금 뿅뿅뿅뿅뿅뿅 쑥쑥쑥쑥 나오고 있는 느낌이야.
네.
자, 그러면 여기 읽어주세요. 발표해 주세요.
가장 재밌고 웃긴 부분, 피노키오의 진짜 웃긴 부분, 바로 피노키오가 거짓말을 해 코가 길어지는 부분이 피노키오 책의 핵심이라고 생각했다. 요정님이 학교도 안 가고 맨날 놀아 마법을 걸어 코가 길어진다. 그래서 거짓인지 알 수 있다.
아, 코가 길어지는 걸 보면서 얘가 거짓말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거구나. 너무 좋네. 아주 쉽네. 자, 그러면 선생님이 볼 때는 한눈에 보였어. 코가 점점 길어지고 있는 걸 그림으로 표현한 게 너무 괜찮았어요. 멋있었어요. 자, 그러면 혹시 우리 현우 거 칭찬해줄 만한 게 눈에 보인 사람 있나요? 아, 서우 얘기하세요.
그림을 실감나게 그리고 글의 중요한 내용만 넣어서 썼어요.
응. 중요한 부분이 어떤 부분인 것 같아요?
피노키오가 거짓말을 해서 코가 길어지는 부분이 가장 재밌고 웃긴 부분이라고 표현한 게 좋았어요.
오호, 그렇구나. 선생님 보기에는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친구들이 독서 잔치를 하는 거에 발표 자료를 만들어서 발표하는 실력도 이것도 대단하고요. 여러분들이 친구의 작품을 보고 그거를 칭찬해주고 평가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건 엄청난 공부예요. 알겠죠? 네. 자, 그 다음 또 다른 친구 있나요? 하윤이가 손을 들었네요. 하윤이 얘기해 주세요.
근데 저도 미술에 관심이 많았잖아요.
뭐해? 아, 미술에. 네.
미술에 관심이 많았는데요. 근데 저도 이제 미술을 하는데 이제 저희가 피노키오 같은 코가 긴 캐릭터를 그릴 때는 저렇게 무슨 길어지는 반짝이 효과, 뭐 노란색 이렇게 그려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허. 그래. 선생님이 보길 잘 봤지? 선생님은 사실 그림 잘 못 그리는데 하연이가 또 그림에 일가견이 있잖아. 그림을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아주 예리하게 보는 거죠. 선생님 보기에는 요 바람도 요렇게 표시를 하니까 바람이 불고 있다는 거. 그리고 얘 무슨 꽃이야? 이 꽃도 봐봐. 이렇게 휘어 있잖아. 뭔가 바람에 흔들리고 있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선생님도 왠지 그림을 좀 아는 사람 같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렇지 않아? 자, 한 사람 더 할 수 있을까요? 혹시? 한 두세 명 정도씩 이렇게 친구 발표하는 거. 왜냐면 계속 칭찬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이제 또 진도가 안 나가니까. 자, 있나요? 넘어갈까요? 자, 하람이 얘기할 거예요?
저요.
하람이 얘기하세요.
아, 저는요, 피노키오가 당나귀, 아니, 그 할아버지를 고래 뱃속에서 구하러 가는 장면이 핵심인 줄 알았는데요. 코가 긴 장면이 핵심이라 해서 조금 그랬어요.
이게 핵심이구나. 이야, 야, 근데 보니까 진짜 여기 핵심이라고 생각했다. 여기 빨간색으로 이렇게 했네. 중요하게. 좋아요. 자, 그럼, 네?
있어요. 저도 현우 그림 보고 칭찬해주고 싶은 점 있어요.
윤서요. 윤서 얘기하세요.
그 글을 쓸 때 색깔을 알록달록하게 하니까 그림이 더 멋진 것 같아요.
아, 여기 알록달록하게 하니까, 그래. 색깔을 넣어서 좋아요. 요것도 괜찮고요. 현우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친구, 세 번째 친구 만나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현우 우선 표시하고. 두 사람. 요거는 하윤이. 자, 이제 하윤이 차례입니다. 하윤이는 책 제목이 뭘까요?
아, 이거 원래 책 제목이요.
네, 책 제목을 써줘야 돼.
다람쥐, 아니, 제가 시를 만들었어요. 이거를 읽고.
그러니까 책 제목이 뭐예요?
책 제목이 다람쥐는 왜 쉬지 않고 딱딱한 걸 갉아낼까요?
다람쥐는 왜 쉬지 않고
딱딱한 걸 갉아낼까요?
딱딱한 걸 갉아낼까요? 라는 책 이름이에요.
이거 국어책에 있어요.
그런데 하윤이는 부스럭부스럭이라는 제목으로 지금 시를 적은 거죠?
네.
자, 해주세요.
부스럭 부스럭 소리를 누가 내고 있나? 올망졸망 눈을 가진 다람쥐. 옥수수만한 앞니로 잘도 잘도 먹네. 내가 좋아하는 다람쥐, 내 동생도 좋아하는 다람쥐.
오. 와. 자, 여러분. 자, 이게 지금 하윤이가 아까 그 다람쥐 무슨 무슨 뭐 갉아먹는 뭐 책 이름 있죠? 여러분들 시 독서잔치 할 때 시 그 책 이름도 여기에다 적어주셔야 돼요. 자, 그런데 그 책을 읽고 이런 제목에 이걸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작품을 볼 때 그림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 내용도 한번 생각하시고요. 상상도 해주세요. 그리고 친구 칭찬해 주는 거 하던 사람만 발표하지 말고 많은 사람들이 좀 참여해 주세요. 이것도 공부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그동안 시 할 때 배웠던 거, 인상 깊었던 장면, 그리고 또 어떤 거 했었죠? 우리 시에 배울 때 뭐 배웠지? 시할 때 뭐 배웠어요? 감각적 표현 배웠나요?
네.
이런 것들 다 우리가 이제 시에 대해서 공부를 했잖아.
네.
공부한 우리 보담이들이 딱 봤을 때 이 시를 여러분들이 한번 적용해서 한번 얘기해 줘보세요. 자, 근데 뭐 다 얘기할 필요 없이 한 가지만 얘기하면 돼요. 그래야 다른 친구들도 칭찬할 수 있으니까. 자, 얘기해 주세요. 누가 얘기할까요? 서호 얘기하세요.
부스럭부스럭이라는 감각적 표현을 넣어서 표현하니까 더 실감 나고 좋았어요.
훨씬 더 시가 난다. 오케이. 부스럭부스럭. 왠지 소리가 들리는 듯하죠, 지금. 그치? 뭔가 들리는 듯하지. 자, 네. 감각적 표현을 잘 살렸다. 그 다음 은준이 얘기해 줄까요?
저가 이게 진짜 시를 재밌게 감각적 표현을 아주 잘 많이 썼고 어 올망졸망 눈을 가진 다람쥐라는 그 글이 그 문장이 너무 귀여웠어요.
응. 응. 정말 귀엽다. 얼망정망. 왠지 다람쥐 눈이 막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막 초롱초롱 하면서 뭔가 막 이런 거.
네, 네.
그쵸?
네.
아기 눈을 보면 아기 눈들 있잖아. 아가 눈들 보면 정말 요런 눈빛이 보이거든요. 정말 귀엽지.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 귀여워.
맞아. 그걸 시에서 느낄 수 있어. 자, 그리고 또 있나요? 다른 친구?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은 요 그림, 여기 잎사귀 하나만 쫙 여기다 이렇게 한 것도 되게 감각이 뭔가 센스 있는 것 같아. 어떻게 여기다 이렇게 나뭇잎 하나를 아주 널쭉한 커다란 나뭇잎을 여기다 딱 하고 그 안에다 이렇게 했을까? 선생님은 사실 제일 처음 봤을 때 이 그림이 눈에 딱 보였어. 왜냐면 보통 시화를 그리면 이 옆에 귀퉁이에 그냥 조금 그리다 말거든요. 근데 이 면을 전체를 이렇게 활용할 생각을 어떻게 했는지 선생님 되게 신기했어요. 그리고 보세요. 여기 다람쥐도 강조를 하잖아요. 좀 더 진하게 쓰고요. 선생님 이런 것들도 눈에 보였어요. 그렇지 않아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잘했어요. 이번에는 은준이 거예요. 은준이. 자, 은준이 거 강아지 똥인데요. 그림도 여기다 사진을 찍어서 보냈어요. 이게 무슨 뭐더라? 이 꽃 이름이 뭔지 아나요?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
맞아, 민들레 꽃이야. 민들레 꽃 너무 예쁘지? 자, 민들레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했어. 자, 강아지 똥에 민들레가 나오나 봐요. 자, 은준이 읽어주세요.
네. 강아지똥. 한 골목에 덩그러니 자신의 쓸모를 찾는다. 찾다가 찾다가 민들레를 만났다. 같이 놀다가 민들레를 꽃 피운다.
자, 한번 누가 한번 이걸 좀 봐줄까요? 누가 얘기해 줄까요? 근데 우리 이렇게 평가하는 친구들이 몇 명 평가단인가 봐요. 몇 명이 딱 있네요. 우리 주호부터 하겠습니다. 주호 해주세요.
네. 그 강아지 똥이라는 그 시가 없는데 시를 지은 거를 잘한 것 같아요.
그렇지. 강아지 똥이라는 이 내용은 우리가 알지만 그걸 시로 표현해 보는 건 선생님도 처음 봤어요. 시로 강아지 똥. 여기 민들레가 나오잖아.
그 책은 있는데 시로 표현한 게 다른 것 같아요.
야, 주호도 대단하다. 이걸 그렇게 캐치할 수 있는 것도 좋아요. 지안이.
책 내용이 잘 생각나게 지었어요.
와, 책 내용. 책 내용에서 어떤 부분이 생각났어요? 지안이는? 민들레?
강아지 똥의 친구를 찾다가 민들레를 만난 게
아, 맞아, 맞아, 맞아. 강아지 똥이 계속 친구를 만나지. 처음에 누구 만났더라?
흑덩이요.
참새.
흑덩이, 맞다, 흑덩이. 이거 막 두더지로 얘기하면 돼요. 자, 처음에 흑덩이 만났어. 그 다음 누구 만났더라?
아니, 처음에 참새 만났어요.
저요.
아, 처음에 참새 만났나?
참새. 네.
참새 만나고 그 다음 누구 만났어?
그 다음에 흑덩이.
흑덩이. 그 다음 누구 만났어?
암탉.
그 다음에 암탉이요.
암탉.
두 마리.
그 다음에
병아리.
민들레요.
그 다음에 민들레.
마지막에 민들레 만났지?
네.
야, 진짜 이거 내용이 있잖아. 완전히 그냥 튼실하게 다 들어가 있네. 봐봐. 찾다가 찾다가. 이거 그러니까 암탉도 만나고 다 그 아주 만났던 그 사연이 되게 많은데 그거를 찾다가 찾다가 민들레를 만났다. 와, 이거 하나의 그 긴 이야기들이 이 안에 다 함축돼 있는 거야. 이게 시의 특징이 이거라니까 함축된다. 그래서 민들레를 꽃 피운다. 너무 멋진데? 오, 시 괜찮은데? 이거 지한이가 딱 평가 내려주는 거 딱 듣고 나니까 이 시가 더 훌륭해지는 것 같아. 선생님 보기에는. 이게 오, 찾다가 찾다가 민들레를 만났다. 오, 이거 너무 멋지다. 은준아, 어때? 괜찮지 않아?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지한이가 그렇게 평가를 딱 해주니까 아, 이게 더 빛나는 것 같아. 너무 좋다. 자, 그 다음에 또 누가 한번 해볼까요? 우리 이렇게 손든 사람이 아까 많이 평가단으로 했던 친구들만 있는데 혹시 딴 친구 없을까요? 딴 친구 나오면 바로 해주고 싶은데 없으면 하윤이 할 겁니다. 하윤이 얘기해 주세요.
네, 원래 책에 있는 내용으로 시를 만들다 보면은 원래 원작이 잊혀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그대로 짧게 만들어 놓은 시의 원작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응. 와, 원작을 이 시로 표현이 너무 잘 돼 있다. 오. 야, 은준아, 너 지금 엄청난 칭찬들을 받고 있다. 그치?
기분이 좋아요.
괜찮은데? 네, 좋아요. 우리 하람이 것도 들어볼까요? 전 선생님 빨리 가고 싶은데 이제. 하람이 그래도 얘기해 보세요.
네?
하람이 이거 얘기하고 싶어요?
네.
네, 얘기해 주세요.
듣기만 했는데도 그 긴 만화의 한 장면 장면들을 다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장면 장면이 다 파노라마처럼 다 보이는 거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잘했어요. 자, 그러면 로빈후드 이거 요 부분을 할 건가 봐. 자, 지안이 준비됐습니까?
네.
지안이는 독서잔치 뭘로 할 거예요?
시 쓴 걸
시를 쓴 거. 네, 그러면 시 읽어주세요.
로빈후드의 최후 옥지안. 의롭고 착한 일을 많이 한 로빈후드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했다. 마지막 화살을 힘을 다해 쏘았다. 휘잉! 그가 한 마지막 말 한마디. 리틀 존 저 화살이 떨어진 곳에
묻어다오. 의로운 사람이 한 주먹으로 돌아가는 순간이었다. 비참하게 피 흘리며 죽어간 로빈후드 참으로 안타깝다.
와, 좀 슬픈 마음이 살짝 선생님 마음속에. 근데 선생님 눈에 지금 지안이가 책 한 권을 다 읽고 시 하나, 한쪽으로 이렇게 지금 다 완전히 축약해가지고 썼는데 이 안에 선생님 마음에 감동적인 문장이 딱 눈에 보이네요. 여러분들도 있나요? 뭔가 남는 게 있나요?
네.
선생님 눈에 남는 게 있었어. 이 짧은 몇 줄 안 되는 이 글 속에 와, 이거 한 줄이 눈에 딱 보이네.
네.
와, 누가 얘기해 볼까요? 누가 얘기할까요? 혹시 손 누가 들었나? 오, 손 들었네. 진원이 얘기해봐, 진원이.
네.
진원이 좀 평가해 주세요. 칭찬해 주세요.
로빈후드가 마지막 화살에 힘을 다해 쏘았다는 것이 지안이가 이 시를 마지막 화살처럼 열심히 쓴 것 같아요.
와, 지안이가 이 마지막 화살 하나 쏜 그 힘을 다해서 쏜 것처럼 지안이가 그 정성을 다해서 그렇게 쓴 것 같아.
네.
이야, 지안이의 그 마음까지 얼마나 정성 들여 했는지 그것까지 본 거야. 와, 대단하다. 자, 또 있나요? 주호 해보세요.
네. 리틀 존 저 화살이 떨어진 곳에 묻어다오라고 했을 때
응?
어떤 사람이 맞았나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아, 누가 맞았을까 궁금했어?
네.
화살에 맞았을까?
네.
아, 자, 이렇게 궁금한 거 물어봐도 좋습니다. 지안아, 누가 맞았어? 그 화살에?
돌에 맞았어요.
돌에 맞았어요?
네.
화살이 돌에 맞았어요?
네.
와, 그렇구나. 돌에 맞았대. 주호야, 나중에 한번 이 책 읽어보고 싶지 않아? 왠지 궁금하지 않아?
네.
궁금하네. 선생님도 이 책 읽어보진 않았는데 너무 궁금하다. 자, 나윤이 얘기해 주세요, 유나윤.
누가 로빈후드를 죽였는지 궁금했어요.
오, 야, 지안아, 우리 친구들이 있잖아. 이 책을 안 읽어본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 선생님도 안 읽어봤어. 근데 궁금하대. 자, 뭐라 그랬지? 나윤이가? 누가
누가 로빈후드를 죽였는지 궁금해요.
죽였나? 누가 로빈후드를 죽였는지 궁금하대요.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누가 죽였어요?
사촌 누나가 죽였어요.
어? 사촌 누나가?
네.
오, 사촌 누나가 왜 죽였지? 오, 뭐. 야, 안 되겠다. 우리 나중에 이 책 읽어봐야 되겠다. 너무 궁금한 게 많아지네. 점점 궁금한 게 많아지네. 야, 하윤이 지금 아까부터 손 들고 있는데 하윤이 마지막으로.
아, 저는요, 의로운 사람이 한 주먹으로 돌아가는 순간이었다는 말이 너무 멋있었어요.
응. 아, 멋있었다. 의로운 사람이 한 점으로 돌아가는 순간이었다. 요 말 표현이 너무 멋있다. 아, 좋아요. 야, 훌륭한데? 우리 은준이 얘기도 한번 들어볼까? 은준이 얘기하세요.
근데 왜 그 화살에 맞은 곳을 에다가 묻어달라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궁금해요.
왜 거기다 묻어달라는지 모르겠어? 혹시 지안이 그거 얘기할 수 있어요? 왜 거기다 묻어달라고 한 거예요?
저도 몰라요.
모르겠다. 이거는 은준이가 직접 봐서 각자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나중에 이 책 한번 보세요. 여러분 궁금한 사람들. 네. 자, 이렇게 해서 5명 했고요. 오늘 다 완성 못한 사람은 독서잔치 할 거 완성하세요. 그래서 내일 선생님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할 거예요. 발표를. 그래서 내일 1시에 또 할 거니까 계속 하고요. 진로 책자 못 만든 사람들 반드시 만드세요. 그것도 마지막 한 사람까지 다 할 거예요. 알겠죠? 알겠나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어서. 잠시 앉아서 해야지 얼굴이 보이겠네. 차렷. 오늘 누가 인사해요?
저 현지호요.
네, 현지호 인사하세요.
차렷.
차렷.
차렷. 공수.
공수.
인사.
안녕히
안녕히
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